하여튼 저 패는 거는 참
저는 가진 게 힘밖에 없이요. 누구든지 원하면 찾아오세요.
꽃비는 날리는데, 자, 오늘은 이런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지금 그 운동장하고 아, 이 펜스하고 그 사이에 이게 경사가 젖었습니다. 이 경사를 뭘 만들려고 그러냐면 보강토를 가지고서 어, 이 스탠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한 여섯 단 정도, 여섯 단 정도 어, 지금 음, 스탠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 지금 여기에 있는 저기 저 개나리 캐내고 있고, 이 나무도 다 캐서 옮겨야 되겠고, 그래서 여기다 밑에다가 유관, 수도관 놓고 어, 공구리 치고, 그 다음에 잡석 가지고서 이 위에다가 아, 아, 스탠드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근데 뭐 하루 만에 안 되겠죠. 어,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아, 그래서 그거를 그 진행 과정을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이런 지하수 시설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지상에서부터 한 일 미터 이상 지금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요걸 갖다가 주저앉혀야 돼요. 이게. 아, 한 이십 점만 남겨놓고 땅으로 매몰을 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밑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사장님, 일로 와, 일로. 사십오잖아, 점체 높이가. 어?
지금 그, 그 상태에서 자르면 돼.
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어디서 사십오가 올라온다니까, 그렇게 되면은.
상관없다니까.
사십오 올라와도 이십 점만 올려, 올리라, 바닥에서.
지금, 지금 현재 상태 있잖아.
어.
그 상태, 고, 거기서 잘라버리면 돼. 예, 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계속 보이는데?
이 관정이 걸려요. 그래가지고서, 어, 관정 그 호스를 갖다가 살짝 옮기, 옮겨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씨. 거긴 삼 점 올려야겠다. 어? 삼 점 올려. 이제 이 바닥대로 가, 쭉 해.
그게 바닥이야? 한참 높으네. 예, 수로관을 놓기 위해서 지금 파고 있습니다. 차가 이렇게 그냥 빠져가지고서 이런 수로관을 놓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서 약간 밀어.
줘봐.
밀고서 해, 밀고서.
톡, 톡.
아야, 이러면 돼.
쳐. 밀으면 안 돼. 톡 쳐야 돼.
다 들어갔다.
들어갔어요?
음, 좋았어. 이쪽에 와서 한번 눌러주면 되겠다.
글쎄 말이야, 그지?
그러게 말이야. 잘하다가 왜 하우지나 다 묻어놓고 갔어 왜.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저기 저, 어, 펌프실 펌프를 주저앉혀 놓고 땅 지하로다가 주저앉혀 놓고 어, 유관 수로관 놓고 수로관 옆에 에, 보강토 올라갈 때 공구리 쳐놓고 여기까지 했습니다.
응?
구배 잡혔어?
응.
이게 유관이 얼마나?
응. 왜 없어? 평이야?
어?
평이라고.
평이라고?
응. 응?
공구리 굳었어?
얼마큼 써?
아, 그거 드는 게 또 있구나. 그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우리가 만드는 거야.
아, 이렇게 안 하면은 나는 어제 그 집게차 있잖아. 그거 생각을 한 거야.
그건 안 돼.
그거 필요가 없구만.
그래서 찝을 수가 없어. 얘들도 블럭 강도가 좋아가지고 웬만하면 잘 안 깨지는데, 근데 스탠드의 특성은 앞으로 쏠리면 사람이 몸 쏠리니까 뒤로 약간 쏠리는 게 낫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물이 빠지기 이제 그러니까 수평을 잡아주는 거야.
어쨌든 앞이고 뒤고 필요 없이 수평 딱 잡아놓으면.
어, 마지막 하나.
자, 마지막 장. 맞아.
당겨보세요.
근데
좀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는 부드러운 힘밖에 없이요.
더 나가야 돼, 좀 더.
시인다운 힘만 갖고 있습니다. 오케이, 됐어.
오케이, 좋았어.
좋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제일 첫 장 땅 수평 수직
일단, 일단 스탠드를 마무리.
어, 수평 딱 맞춰 가지고서 이렇게 놨습니다.
잡석으로다가 다 그 구멍을 다 메꿨어요. 메꿔 놓고 또 뒤에부터 또 쌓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이거 쌓는 거는 지금 여기다 물려 쌓는 건가 아니면 뒤로 나가는 건가?
뒤로 나가는 거죠.
뒤로 뒤에다 쌓아야 되나?
어, 그만큼 써야지.
야, 그것도 또 일이네.
일이지, 이제. 다 일이야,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일이야.
그러네. 올려 쌓으면은 그냥 좀 쉬울 텐데.
어?
자, 그러면 요 앞에 지금 기초 첫 장을 놨, 놨는데요. 그 뒤부터 뒤에서 떨어져 가지고 십 점 낮춰 가지고서 어, 또 들어갑니다.
계단.
아,
계, 계단.
그거 다지지 않아도 될까?
어, 안 다져도 돼. 내가 알아서 다지니까. 내가 다지지.
그래서 뒷장은 앞장에, 앞장보다 아, 십 점 낮아 가지고 낮춰 가지고서 뒤에다 쌌습니다.
어떤 따요? 두 달?
어? 두 장, 어, 두 장 갖고 와.
두 개, 두 개?
어, 저거 갖고 와. 왜 안 내? 와. 내려. 안 해봐가지고. 됐어. 이제 여기를 다짐이, 다짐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항상 이게 중량이 육십 킬로그램 나가는데 육십 킬로그램를 어, 들어서 이 중량으로 이 다짐을 한 다음에 시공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어, 어. 이거 하나의 중량이 육십 킬로그램. 어, 아, 그거 가지고 다진다. 이야, 지금 뭐,
그래서 이 무게가 장난이 아니라 보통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매우 어려운 작업이겠습니다.
예, 예. 그 힘 좋은 사람은 할 수 있잖아.
그렇지, 힘 좋은 사람, 백 킬로그램를 들 수 있는 사람은 가능하겠습니다.
음. 근데 그렇게 운동을 하니, 근데 그, 그, 치수 맞추기가 쉽지 않겠다, 그거.
아, 요건 하나, 하나만 맞춰놓으면 맞추니까.
음.
한 장만. 한 장만 맞추면.
요건 지금 계단을 올리는 겁니다.
어, 고기 좀 먹어야 되겠는데, 소고기.
근데 요것이 이 면이 여기 정확하게 떨어져야만, 맞아 떨어져야만 저쪽에서 다 맞아, 맞을 거 아니야?
아니, 이제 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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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게
여기는 분리시켜.
아,
돼 있지, 이제.
이제 분리해야지.
분리시킨다고? 음, 음,
여기 되면 될 수가 없죠. 저쪽은 다 여기 십 점씩 뛴다며요.
이제 맞, 맞게 돼 있어, 이제.
그렇지.
아, 띄우니까.
예.
그래도 딱 밑, 정면을 봤을 때 모양이 딱 맞아 떨어져야지.
맞게 돼 있어.
안 맞기만 해봐라, 이씨.
에?
오 점만 빼면 다
아, 오 점만 낮춰, 오 점만.
계단은 한 이십 정도면 아이들 괜찮아요.
이십 점 정도 좋아, 좋은 거요.
뭐 길게는 한 사, 한 이십칠 센티미터 막 이렇게도 빼는, 빼는데, 예.
그, 그러면 거의 가깝네, 그러면. 예?
그러면 저 위에 하고 딱 맞아 떨어지면 돼.
오, 오 점만 낮춰, 오 점만.
음. 자, 요걸로 계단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스탠드 옆에 여기 스탠드 만들고 스탠드 옆에 계단이 되기 위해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계단 높이가 얼마라고?
이십 점.
이십 전? 음. 계단 하나의 높이가 이십 전입니다. 벚꽃 나무 밑에서 말이야. 어?
예?
벚꽃은, 벚, 벚꽃은 꽃잎은 날리는데
이태백이 안 불어.
이게 시가 되지 않겠어?
아, 무조건
그렇지. 벚꽃 나무 밑에서 어, 벚꽃 휘날리는데 밑에서 노가다 하는
벚꽃, 벚꽃 나오면서 벚꽃 휘날리는 밤에.
오 점만 싸면 돼요? 거기가 기초 있어요. 거기 기초에, 거기.
기축해. 아, 그거 건들면 안 돼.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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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그거지야. 계단을 이렇게 해서 보강토로다가 계단을 만들었어요.
딱 맞아.
예, 이십 전, 높이가 이십 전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단 딱 맞아. 아홉 개 올라가나?
아홉 개? 자, 두 번째 장, 두 번째 줄, 어, 첫 장하고 마지막 장 놓고서 줄을 딱 띄워, 띄워 놓고 이제 그대로 시공하면 되겠죠. 자, 마지막 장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장과 저 첫 장 해가지고서 줄을 띄워 놓고 작업을 합니다.
안주 들어가세요. 사 센티미터. 좀 더요. 이 센티미터. 오케이.
아. 눈으로 대충 봐. 일 센티미터 정도니까.
이 센티미터,
자, 이 센티미터.
어?
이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면 조금 깊은데.
깊어.
응, 대봐.
일 센티미터.
오케이.
응, 일, 오십 점. 됐어?
자, 일 센티미터 들어가세요. 오라이. 됐습니다.
응, 줘봐.
예, 실 갖고 와.
어?
실.
거기 다 쌓았어요. 땡겨보면 되죠.
예. 들어가면 안 돼요.
근데 그,
조용히.
예술가, 예술.
신 사장님 예술가요?
이거는 사람 이거 안 해.
안 되게, 안 되게 만들어.
안 돼, 안 돼.
이게.
자, 마지막 장 붙습니다.
어이구!
안 이쁜데요?
실 끊어진 거 아니니? 실 끊어진 거 아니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오늘 이 단을 쌓았습니다. 이 단 쌓아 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이게 여섯 단 올라가는데, 에, 지금 보강토와 보강토 사이가 지금 자갈이죠. 요 위에 덮개가 또 하나 올라가요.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들어가는 되는 덮개가 올라가 가지고서 저면하고 맞춰지게 되는데, 그래도 공간이 생겨요. 그 부분을 아, 시멘트로다가 때울 겁니다. 전부 채워 가지고서 뒷장이 밀려 나오지 않도록 공구를 칠 겁니다. 예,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일단 요거 해놓고, 어, 보강토 이걸 해놓고, 여기에다 또 덮개를 씌우고, 어, 덮개를 씌우는데 그냥 씌울 수는 없죠. 이게 뭐 물러나진 않겠지만은 그 본드가 있어요. 그 본드로다가 붙여 가지고서 어, 덮개를 씌울 겁니다. 씌우고, 어, 그 다음에 요 사이에 공구리 치고 이렇게 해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요렇게 작업을 해 봤습니다. 에, 아주 모양이 괜찮네요. 그 전에 그냥 지저분한 것보다도 훨씬 보기가 좋습니다. 여섯 단 올라가서 만들어지게 되면은 독특한 그, 그, 어, 스탠드가 되지 않을까, 를 생각을 합니다. 이걸 콘크리트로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십육 미터인데 사천팔백만 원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그까지는 좀 무리고 이걸로 한다 그러면 훨씬 낫겠다. 뭐 돈 천만 원 내에서 어, 뭐 장비대 뭐 부록가 뭐 다 해가지고서 천만 원 내에서 어, 이십육 미터 여섯 단의 그, 그 스탠드가 만들어집니다. 한번 지켜보시죠. 어, 다음 그, 그 영상에서 나머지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